2023년 12월 14일 목요일 박지현 소식을 모아 전하는 박지현 뉴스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박지현이 12월 12일 생일에 최애돌 셀럽 1위를 차지했습니다. 생일날 투표수 5,555만 5,555표를 돌파로 두 번째 기부 요정에 등극했으며 투표수가 무려 1억 7,977만 8,282표를 받고 종합 1위에 등극했습니다. 최애돌 셀럽은 97대 기부요정 가수 박지현님의 이름으로 밀알복지재단에 기부했습니다. 박지현과 엔돌핀 최애돌 셀럽을 통해 기부천사 2회와 기부요정 두 번째 등극으로 누적 기부금을 200만원을 달성했습니다. 정말 엄청난 화력으로 1위를 차지하셨는데요. 투표하느라 수고하신 엔돌핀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팬어스 굿즈 홀더백 완판 시 공식 팬미팅을 진행한다는 소식입니다. 12월 14일 오전 11시에 오픈됐으며 엔돌핀 팬 색상과 같은 화이트가 너무 예쁜 홀더백입니다. 홀더백 완판 시 공식 팬미팅을 진행한다고 했으니 정말 기대됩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박지현이 희귀난치 질환 환아에게 가왕전 상금을 기부했습니다. 14일 한국소아암재단은 가수 박지현이 선한스타 11월 가왕전 및 선한스타 워크 상금을 소아암 백혈병 희귀난치 질환 환아들을 위한 크리스마스 선물 지원을 위해 기부했다고 밝혔습니다. 가수 박지현의 이름으로 진행될 크리스마스 선물 지원 사업은 장기간 힘들게 병마와 싸우고 있는 환아들에게 크리스마스를 맞이해 환아들을 위한 선물 박스를 준비하여 기쁨을 선물할 예정입니다. 한국소아암재단의 홍승윤 이사는 긴 투병 기간으로 지친 환아들의 따뜻한 연말을 맞이할 수 있도록 도와주어 감사하다. 가수 박지현의 앞으로의 활동을 응원한다고 소감을 전했습니다. 12월 12일에도 박지현의 생일을 맞아 기부를 하며 선한 영향력을 펼쳤는데 연말을 맞이하여 좋은 일에 앞장서는 지현님과 엔돌핀분들의 마음이 너무 따뜻한 것 같습니다. 고통받는 환아들에게 정말 멋진 크리스마스 선물이 될 것 같습니다.
제 인생 네컷 사진이 갖고 싶으시다면 밤 10시 미스터로또 꼭 본방사수 부탁해요. 본방사수, 본방사수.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